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26일 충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 60명이 발생한 데 이어 27일 오전에는 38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충남도는 상황이 악화될 경우 거리두기 4단계 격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산시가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모든 보건지소의 진료와 민원 업무를 다음 달 1일부터 중단합니다. 역학조사와 방역, 선별진료소 운영 등에 집중 대응할 방침입니다.
충남 서해에서 규정에 맞지 않는 장비로 멸치를 잡은 어선이 적발됐습니다. 선장은 불법 체류 중인 베트남 국적의 선원을 고용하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진시의 고용률이 9년 연속 전국 2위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고용률은 69%로 전국 시단위 가운데 서귀포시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충남 뉴스입니다.
26일 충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 60명이 발생한 데 이어 27일 오전에는 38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충남 전체 누적 확진자 수는 6,737명입니다. 특히 천안과 아산, 당진 등을 중심으로 산발적인 감염이 잇따르면서 확산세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하루 평균 확진자가 85명 이상 발생하는 등 상황이 악화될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격상을 검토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충남에는 거리두기 3단계가 다음 달 5일까지 연장된 상태입니다. 서산시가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모든 보건지소의 진료와 민원 업무를 다음 달 1일부터 중단합니다. 구체적으로 만성질환, 고혈압, 검진 등의 내과 진료와 운전면허 적성검사 같은 보건 업무가 중단됩니다. 서산시 보건소의 경우 현행과 같이 내과 진료는 계속 중단하되 한의과와 치과 진료는 유지합니다. 대신 서산시는 코로나19 역학조사와 방역, 선별진료소 운영 등에 집중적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규정에 맞지 않는 그물로 멸치를 잡던 어선이 해경에 적발됐습니다. 해경은 27일 아침 7시쯤 보령 소화사도 인근에서 조업하던 10톤급 어선을 검문 검색해 규격보다 촘촘한 그물과 멸치 240kg을 확인했습니다. 이와 함께 선장 A씨는 불법 체류 중인 베트남 국적 선원 2명을 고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경 A씨를 수산업법 위반 혐의로 조사하고 선원들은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에 이송했습니다. 당진시의 고용률이 9년 연속 전국 2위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상반기 당진시의 고용률은 68.7%로 전국 시단위 가운데 서귀포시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시는 고용률이 높은 이유로 국내외 기업 투자 유치를 비롯해 취업박람회 개최, 청년 인턴제 시행 등 다양한 고용정책을 꼽았습니다.
종근당 건강과 동아제약 공장, 지상그룹 물류센터가 준공을 앞두고 있고 LNG 생산기지 1단계 건설 사업도 조만간 시작될 예정이어서 고용률은 앞으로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태안경찰서 장은효 경장입니다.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 수칙을 점검해보는 시간. 오늘의 첫 번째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4월 홍성의 한 도로를 비추는 CCTV 화면입니다. 우측에서 자전거 한 대가 진행 중인데요. 얼마 못 가 좌회전 차량에 치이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피해자가 중상을 입는 안타까운 사고인데요. 운전의 기본 중에 기본이 전방주시입니다. 잠깐의 순간에도 교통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인지하고 올바른 운전 습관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함께 보시죠. 지난 7월 천안의 한 교차로, 블랙박스 차량이 교차로를 통과하려다 자전거를 치는 사고가 발생하는데요. 황색 신호가 적색으로 바뀐 걸 인지하면서 더 빠르게 지나가려다 사고를 냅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던 피해자의 중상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교차로는 여러 방향에서 차들이 모이기 때문에 서행하면서 신호를 살펴야 불미스러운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황색 신호는 멈추라는 신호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난 6월 홍성의 한 교차로, 암행 순찰차가 적색 신호 대기 중입니다. 그때 배달 오토바이 한 대가 적색 신호를 무시하고 좌회전 진행합니다. 암행 순찰차가 바로 움직여 단속에 나섭니다. 일반 승용차로 교통법규 위반을 단속하는 암행 순찰차가 일반 도로에도 도입돼 운영 중입니다. 단속에 걸리지 않는 것보다 선행될 것은 언제, 어디서나 도로교통법을 준수하는 거겠죠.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장은효 경장이었습니다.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 가정을 직접 찾아가 일상생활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곳이 방문요양센터입니다. 그런데 서산의 한 농협이 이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네, 기존 센터 종사자들은 생존권을 위협하는 거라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해당 농협은 조합원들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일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서산 지역 방문요양센터 종사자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손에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농협 규탄 집회를 이어갑니다. 해미농협이 방문요양센터를 만들겠다고 하자 강력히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이들은 자본력에서 앞선 농협이 시장에 뛰어들 경우 요양보호사와 어르신들이 농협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결국엔 상대적으로 영세한 업체들은 줄줄이 문을 닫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이미 구축이 돼 있어서 잘 하고 있는 거에 그냥 숟가락만 놓고 블랙홀처럼 이렇게 쏙 빨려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지금 이 해미 농협에서 한다면 앞으로도 다 이 서산은 그만두고 전국적으로 아마도 큰 시장의 혼란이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해미농협은 조합원들의 요청에 따라 센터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조합원 1,700여 명 중 65세 이상이 65%를 차지하는데 이들의 복지를 챙기는 것도 농협의 중요한 역할이라는 겁니다. 기존 종사자들의 생존권 위협 주장에 대해선 원칙적으로 조합원에게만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우려할 수준이 아니라고 반박합니다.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해드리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밥그릇 싸움으로 몰고 가요? 그게. 그건 아니잖아요. 개인들 돈은 왜 농협에서 샀느냐는 얘기를 많이 수도 없이 들었어요. 그게 본연의 그 업무예요. 지금 농협에서 해야 할.
이런 가운데 농협이 농촌 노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기존 종사자들과 상생 방안을 고민해 대안적 모델을 모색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일방적으로 방문센터가 하고 있던 방문요양센터 사업을 농협이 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요. 양쪽이 같이 좋은 모델을 만들면 지역에 큰 도움이 되는, 그리고 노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큰 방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문 요양센터를 포함해 농협이 운영하는 전국의 재가장기 요양기관은 15곳. 서산에서도 이미 한 농협이 수년 전부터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가운데 관련 움직임이 충남에서 확산되면서 당분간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다음 주면 대학교마다 2학기 수업이 시작됩니다. 당초 대면 수업이 기대됐지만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대학들은 비대면 수업 준비에 분주한데요.
네, 학교별 상황과 학생 반응은 어떤지 정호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속에 대학교 개강이 다음 주로 다가오면서 학교마다 수업 준비에 분주합니다. 그런데 학교마다 사정이 다르다 보니 수업 방식에 조금씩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성대와 공주대는 개강 1주에서 2주 동안 비대면 강의를 합니다. 충남 도립대와 한서대 등 10여 곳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이론은 비대면으로, 인원이 적은 실습은 대면으로 진행합니다. 공주교육대는 학년별로 5주씩 돌아가며 부분적 대면 강의를 실시합니다.
금강대학교를 제외한 충남권역 내 약 20개 대학교들은 비대면 강의로 2학기를 운영합니다. 일부 대학은 비대면 수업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충남도립대는 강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스튜디오를 구축했고 강의실 수업도 녹화가 가능하도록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태블릿 PC 등을 지원을 해서 수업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활관에서 학생들이 거주를 하기 때문에 인터넷 속도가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서 인터넷 속도를 500메가로 증설 공사까지 완료를 해서 학생들의 수업 만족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학교의 여러 노력으로 학생들은 비대면 강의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온라인 강의로 남기 때문에 또 시간 날 때마다 봐서 제가 놓친 부분이 있는지 까먹은 부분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습이 필요한 학생들은 비대면 수업 내용이 제한적이어서 여전히 불편을 호소합니다.
체육학과나 뭐 헤어 디자인과 같은 경우는 직접 이제 나중에 취업을 나가게 되면은 실습 위주로 이제 했던 거를 바탕해가지고 취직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온라인 영상으로만 배우게 되면은 사실상 실습에 대해서 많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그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코로나19로 비대면 상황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수업 효율을 높이기 위한 학교 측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
충남 소방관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개발한 특수 배낭이 화재 현장에 처음으로 투입됐습니다. 배낭을 메고 걸어가기만 하면 물을 뿌릴 수 있는 호스가 자동으로 펼쳐지는데요.
가파른 산이나 좁은 골목에서 불을 진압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소방관이 배낭을 메고 가파른 산길을 올라갑니다. 이동할 때마다 배낭에서 호스가 줄줄이 나옵니다. 산 정상에 도착하자 호스로 물을 뿌리며 잔불을 정리합니다. 지난 18일 부여의 한 야산에서 담배꽁초로 인한 화재가 발생한 가운데 처음으로 소방 호스 배낭이 실전에 투입됐습니다. 그동안 차량 진입이 어려운 곳에선 소방대원이 직접 여러 개의 호스를 연결해 화재 현장까지 들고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호스 배낭을 이용하니 보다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 체력 부담도 덜합니다.
하나하나 연결하는 게 아니라 걸어가면서 호스가 자동으로 전개되기 때문에 산불화재처럼 우거진 숲길이나 가파른 비탈길이 많은 곳에서도 체력 소모 없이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소방 호스 배낭은 가로 30cm, 세로 50cm 크기에 무게는 10kg 정도입니다. 가방 안에는 100m 길이의 호스가 아코디언처럼 차곡차곡 접혀 있습니다. 이를 소방차와 연결한 채 걸어가기만 하면 가방 지퍼에서 호스가 자동으로 빠져나오는 간단한 방식입니다. 호스 배낭을 개발한 충남소방본부는 각 지역 소방서에 보급하고 특허도 등록할 계획입니다.
호스 배낭은 산불이나 또 고지대 차가 못 들어가는 주택가, 또 전통 재래시장 같은 그런 복잡한 길에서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시범 운영 중인데 10월부터는 전 소방서로 이렇게 확대 배치하고 내년부터는 양산체제로 들어가서 특허가 등록이 되면 전국적으로 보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좁고 복잡한 길에서 위력을 발휘하는 소방 호스 배낭. 참신한 아이디어로 큰 화재를 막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주말 동안 충남 지역은 대체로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청은 27일 충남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다가 28일에는 차츰 그치겠다고 전망했습니다. 29일에도 흐린 가운데 곳에 따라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7도, 최고기온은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소방활동 중 발생한 피해를 충남도가 보상해주는 조례 제정이 추진됩니다. 충남도의회는 소방관과 의용소방대원이 화재 진화 또는 구급 구조 활동을 하다 타인에게 인적, 물적 손실을 발생시킨 경우 도지사가 대신에 정당한 보상을 하도록 하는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또한 조례안에는 소방대원이 직접 입은 피해를 보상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국내 최초로 벼 삽모작에 도전하는 청양의 한 농가가 두 번째 모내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청양 청남면 중산리에 있는 이 농가는 봄에 수박을 재배한 뒤 지난 6월 극조생종 빠르미를 심어 최근 수확을 마쳤습니다. 이어 26일 두 번째로 모를 심고 오는 11월 수확할 예정입니다. 시설작물과 벼를 번갈아 심는 삽모작은 연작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권 침해와 차별 행위를 조사할 인권보호관이 새로 위촉됐습니다. 충남도는 27일 도청에서 노동과 법률, 이주민 등 3개 분야에 대해 인권보호관 3명을 위촉했습니다. 인권보호관은 앞으로 2년 동안 충남도 지원을 받는 단체와 시설에서 발생한 침해와 차별을 독립적으로 조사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